이렇게 되면은 지금 아 미저리가 조금 해야 됩니다.
아.
저리저리 미저리의 받쓰를 오픈합니다. 자, 불러볼게요.
월드 뭐 내려내려 생각하면 떠나가면 뭐 살아가긴 했었나 나나나나나 줄 알았지 너 이렇게 가는 건데 원래 줄 알았지 너 이건데
야, 지금 저쪽 팀보다도 더 못 들은 거.
아니 합치면 돼.
모아가지고 합치면 정리되고
어.
이제 오늘의 초대 손님 아성 씨부터 갑니다. 고아성 씨의 인생 첫 받쓰 푸시.
좋아, 좋아. 오. 아유.
좋아 좋아.
밑에 이름. <laughs> 자기 이름 석자 딱 걸고 쓰는 거예요.
좋아 좋아.
네, 고아성.
원래 쓰는 거 아니에요?
저기 아니 부르셔야 되거든요. 한번 불러볼게요.
널 했었나 너 줄 알았지.
어 리듬은 예 정확합니다. 자, 이제 윤계상 씨의 받쓰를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윤계상 씨 예, 바라보고 있습니다.
바라보고 있습니다.
아실 거예요.
네, 맞아요, 맞아요.
예, 예. 클리어. 예, 예, you clear.
어우, 너무 기억나죠. 네, 같이 대기실 쓰고 그랬었는데.
같이 대기실도 쓰고.
네.
윤계상의 첫 받쓰. 받쓰 오픈!
단어 한두 개만 제발.
어, 어, 뭐, 잠깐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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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, 우에 아예 오 아예
우리 아야이.
어? 나보다 더 못 들은 사람이 있구나.
역시 우리 오빠.
이따가 자, 코너 속의 작은 코너로 신동엽 그리고 윤계상 씨 누가 더 많이 맞췄는지 보여드릴 거예요. 오케이? 자, 전혀 못 들었어요.
네, 진짜 못 들었어요.
그냥 약간
준비가 안 됐던 것 같아요. 들을 준비가.
오랜만에 여러분 아는 노래가 나와서 너무 반가웠는데 야, 이 정도입니까?
아 진짜 아쉽다 이거.
가장 많이 맞춘 분의 원샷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나, 나 느낌 있는 것 같아. 세훈이 형 아니면 나일 것 같다는 생각이.
것 같아.
오랜만에 자신감을 막.
갑니다. 영광의 주인공 누군지 원샷 푸시.
저요.
주인공은 누굽니까?
이제 누구야?
큐. 오!
아, 야!
야! 크라임퍼즐 시월 이십구일 첫 방송.
야!
아이, 소리 계속 질르네요.
되게 기분 좋겠다.
어, 맞아요. 되게 기분 좋아요.
자, 그리고 코너 속의 작은 코너 동엽 대 계상 결과 발표합니다.
아니 내가 이겼지. 아예 못 썼잖아.
아니지 아예 후에 썼잖아요.
아유, 외워야 썼잖아요.
이긴 사람 동엽 계상, 계상 동엽.
오, 이게 더 쫄리는데.
축하합니다. 계상입니다. 윤계상 씨가 승리를 차지합니다. 승리를 차지합니다. 승리를 차지합니다. 신동엽을 이겼습니다.
그러면 저도 앞으로 저 그럼 아야 어여 오유 우유 우이 가나다라 마바사.
예, 이로써
아, 이 안에 글자가 맞는 게 있었던 거예요.
윤계상 씨가 첫 출연 만에 신동엽 씨를 바짝 뒤쫓습니다.
아니, 조사나 접속사 중에
그래. 아짜도 있을 수 있고.
있을 수 있는 거야.
아, 축하드립니다.